잘생겼네, PD가. 어? 아, 이렇게 봐. 아, 이럴 필요가 있나, PD가? 나도 나쁘지 않은데 너무 좋은데, 얼굴이. 어? 이야, 이건 뭐.
지금 뭐 하는 거야?
국장님 오셨습니까?
선배,
야, 넌 애들 교육을 어떻게 시키는 거야 대체?
제가 또 뭘 잘못...
이거, 어? 이 정신 상태가 썩어 빠졌잖아.
야,
너는 애들 정신교육부터 제대로 시켜. 나더러 대충 하랜다. 애들이 어떻게 다 너 같냐?
죄송합니다.
야, 나 몇 개야? 어? 아유 진짜. 너 일 제대로 해. 월급 도둑 되지 말고. 기획회의랬지? 어디서 하냐?
TVING.